미국 서부 최대 저수지 두 곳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이십육 일 유엔 환경계획은 미국 서부 미드호와 파웰호의 수위가 지난해 역대 최저 수준까지 떨어져 죽은 호수 상태가 될 위기에 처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죽은 호수가 된다는 건 호수의 수면이 너무 낮아져 호수와 이어진 강 하류로 더 이상 물을 보낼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데요. 두 호수는 모두 이십 세기 중후반 미국의 산업정책으로 조성된 인공저수지로 애리조나주, 네바다주, 유타주 등의 전력과 물을 동시에 공급하고 있습니다. 리스 멀린 베른하트 UNEP 생태계 전문가는 콜로라도 분지 인근의 미 서부의 환경은 지난 이십 년보다 더 건조하게 변화하고 있다며 이제는 가뭄의 단계를 넘어 이 상태가 일반적인 건조화를 향해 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UNEP 연구진은 지난해와 같은 상태가 향후 미국 서부의 뉴노멀이 될 것이라며 각 주 당국이 대책을 내놔도 이미 미드호와 파웰호가 소멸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네바다주, 애리조나주, 캘리포니아주, 와이오밍주, 콜로라도주, 뉴멕시코주 등 광범위한 지역의 인구가 향후 수십 년 내로 심각한 물 및 전력 부족을 겪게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마리아 모르가도 UNEP 북미 생태계 오피서는 수자원을 관리하는 것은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도 중요하나 가장 큰 문제는 결국 기후변화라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후변화를 해결하지 못하면 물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